만약 반페르시 안의 작은 아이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고 속삭이지 않았다면 그는 아스날의 레전드로 남았을까? 발롱도르 위너 마이클 오언이 리버풀, 레알, 뉴캐슬에서 리그나 챔스 우승을 달성했다면 그는 맨유에 합류하지 않았을까? 우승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어찌 보면 이적이라 할 수 있지만 이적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다름 아닌 타이밍. 팀을 떠나고 싶어 안달이 난 선수들과 그런 선수를 영입하고자 혈안이 된 감독들. 이천이십사 년 여름 이적 시장에 눈물 없이는 볼 수 있어도 웃음 없이는 볼 수 없는 이야기가 지금 바로 시작된다. 세 명의 선수와 세 명의 감독이 이적촌에 모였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나폴리의 새로운 감독 안토니오 콘테입니다. 제가 비록 토트넘에선 쫓겨난 거나 다름없이 상호 계약 해지를 했지만 유벤투스와 첼시 그리고 인테르에선 그야말로 우승 청부사였다는 거 아시죠? 감독 일 호는 한때 무리뉴의 라이벌이라 불릴 만큼 제법 실력 있는 감독이었다. 토트넘에서 흑역사를 만들기 전까진. 다들 반갑습니다. 아스날의 감독 미켈 아르테타입니다. 비록 이 년 연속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코앞에서 놓치고 말았지만 이번 시즌만큼은 우리 아스날이 우승할 수 있을 거라고 주맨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다같이 주맨! 감독 이 호는 사아스날을 다시 아스날로 바꿔놓았지만 아직 메이저 우승이라곤 에프에이컵 우승 한 차례가 고작이다. 처음 뵙겠습니다. 지난 시즌 레스터의 이 부 리그 우승을 이끌며 그 재능을 인정받아 첼시의 새로운 감독이 된 엔초 마레스카입니다. 프리미어리그는 물론이고 빅리그 경험 자체가 처음이지만 펩박이 밑에서 갈고 닦은 전술을 바탕으로 첼시를 다시 한번 우승 후보에 올려놓겠습니다. 감독 삼 호는 나이 들어 보이는 외모와 달리 올해 나이 마흔네 살의 햇병아리 감독이다. 체스강으로 유명한 만큼 체스에서 영감을 받아 전술을 구상한다는데 과연 첼시의 넘버텐 무드리크는 감독 삼 호의 체스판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아이, 나보다도 나이가 들어 보이길래 첼시가 펩박이의 친형을 데려온 건가 싶었건만 이제 겨우 마흔네 살이라고? 보아하니 나와 같은 이탈리아 사람 같은데 선수 시절엔 어느 팀에서 뛰었지? 아이, 같은 팀 선수도 못 알아보시면 어떡하십니까? 비록 이리저리 임대를 다니긴 했었지만 콘테 형님이 은퇴하실 적에도 유벤투스에 있었습니다만. 엔초 마레스카, 엔초 마레스카, 아, 그때 그 애송이가 자네인가? 뭐 유벤투스에서 자리를 잡지 못하고 피오렌티나로 팔려가긴 했지만 그다지 늙어 보이는 외모는 아니었는데 설마 축구 실력을 늘리고자 악마와 거래라도 한 건가? 콘테 형님도 그닥 젊어 보이는 외모는 아니신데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십니까? 어찌됐든 고작 이 부 리그 우승이 최대 경력인 애송이 감독을 데려오다니 첼시는 이번 시즌에도 여전히 우리가 알던 첼시로 남겠구먼. 내가 그래도 아르테타 당신보단 두 살이나 형인데 애송이가 어쩌고 저째? 경력이 없으니까 애송이란 말이죠. 팩트만 얘기했을 뿐인데 긁히시는 걸 보니 이거 어째 첼시에서 살아남기 힘드시겠는걸요? 자네가 비록 벵버지의 뒤를 잇는 아스날의 아버지라 불리고 있다지만 그래봤자 에프에이컵 우승 한 번이 고작이지 않아? 반면에 난 레스터에 부임한 지 일 년 만에 이 부 리그 우승을 견인했거늘. 형님이 이 부 리그 우승을 견인할 동안 전 이 년 연속 일 부 리그 이 위에 올랐다는 건 모르십니까? 이 부 리그 우승이라고 해봤자 일 부 리그와 통합하면 사실상 이십일 등이라 할 수 있는데 이 등과 이십일 등 비교할 걸 비교해야지. 아이, 그만들 하지 못해? 리그가 개막하기도 전에 그렇게 싸우다가 잘리기라도 하면 그 자리는 투헬이나 포터 같은 하이에나들이 낼름 물어간다는 건 몰라? 어찌됐든 다같이 먹고 살자고 하는 감독 노릇이니 최대한 훌륭한 선수를 영입해 각자의 우승에나 집중하자고. 자, 그럼 선수 입장!
안녕하십니까. 소속팀은 첼시지만 이 년째 다른 팀으로 도망을 다녔고 이젠 임대를 넘어 완전 이적 탈출을 꿈꾸고 있는 이 세상에서 첼시를 가장 싫어하는 남자 로멜루 루카쿠입니다. 이적료부터 축구까지 모두 첼시에서 감당했으나 정작 골은 다른 팀에서 넣고 있는 선수. 그게 바로 첼시의 금쪽 같은 내 새끼를 넘어 그냥 족같은 개새끼 선수 일 호다.
반가워요. 나폴리 스트라이커 빅터 오시멘이라고 해요. 무려 사 년 연속 세리에에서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으며 재작년엔 스물여섯 골을 넣고 득점왕의 우승까지 차지했다는 거 아시죠? 이 정도면 실력 검증은 확실하게 마쳤겠다. 나름대로 스타성도 갖추고 있겠다. 이제 슬슬 빅 클럽 맛 좀 볼 때가 되지 않았겠슈?
선수 이 호는 몇 년째 빅 클럽 이적설이 끊이지 않고 있지만 비싸도 너무 비싼 이적료 때문에 아직까지 나폴리에 머무르고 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저 역시 원소속은 아틀레티코지만 루카쿠 선배와 마찬가지로 이 년 동안 임대 생활을 다녔고 이번 시즌 개막에 앞서 완전 이적을 노리고 있는 포르투갈의 얼굴 천재, 한때는 제이의 호날두라 불리던 주앙 펠릭스입니다.
선수 삼 호는 첼시에서 일 년, 바르셀로나에서 일 년, 이 년간의 임대 생활을 보냈다. 어째서인지 첼시 시절 유니폼을 입고 온 거로 봐선 아무래도 첼시로의 완전 이적을 꿈꾸고 있나 보다.
아니 근데 펠릭스 자넨 어째서 첼시 유니폼을 입고 온 거지? 우린 자네를 영입할 의사가 전혀 없다고 말했을 텐데. 오모로디온과 첼시 사이에 개인 합의가 되지 않아 이적이 불발되지 않았습니까? 차기 에이스 영입에 실패하셨으니 지금 당장 에이스로 뛸 수 있는 저라도 영입하셔야죠.
하지만 우리 첼시의 이선과 측면은 이미 포화 상태인걸. 더군다나 자네 이적료가 어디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훌리안 알바레스의 오피셜이 떴고 오모로디온의 잔류가 확정된 만큼 아틀레티코 입장에선 어떻게든 절 팔고자 하는 상황인데 예정을 생각해서라도 어떻게 좀 데려가 주실 수 없겠습니까?
미안하지만 난 자네한테 예정이랄 게 없는 사람이고 첼시 팬들 역시 자네의 복귀를 반기는 입장은 아니지 않겠나? 뭐 자네가 on the ball 하나만큼은 역대급이란 건 알고 있지만 첼시 입장에선 그만한 금액을 투자할 가치가.
첼시의 매각 대상 일 순위 코너 갤러거 녀석을 팔려고 하는 곳이 우리 아틀레티코 아니던가요?
갤러거의 매각과 자네의 영입은 별개의 문제 아니겠나? 갤러거라면 이미 이적료 육백삼십억에 협상을 마쳤으며 로마노 기자의 Here we go까지 뜨면서 오피셜만을 남겨놓은 상황이거늘.
아틀레티코가 로마노의 공신력을 떨어뜨리면서까지 갤러거를 다시 런던으로 돌려보냈다는 거 모르십니까? 갤러거를 팔고 싶다면 펠릭스를 영입해라. 이게 저희 팀에서 새롭게 내걸은 조건인 만큼 속는 셈 치고 다시 한번 절 믿어보시는 게 어떻습니까?
난 애초에 자네를 써본 적도 믿어본 적도 없으며 갤러거를 팔겠다고 자네를 영입하는 건 사실상 돈 낭비 아니겠나?
제가 비록 어느 팀에서도 사랑받지 못하고 있지만 재능만큼은 확실하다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재능이 있고 없고를 떠나 우리 첼시엔 더 이상 이선 자원이 필요 없다니까.
몇 년 전만 해도 천칠백억이나 했던 선수를 천억 미만으로 데려올 수 있다면 일단 데려오고 봐야지 않겠습니까? 아이 무드리크 같은 배급한테도 무려 천삼백억이나 쓰셨으면서.
그거 어차피 둘이서 해결할 문제 같은데 시간 낭비 그만하고 다른 선수로 넘어가지. 어이 루카쿠, 다른 감독은 몰라도 나만큼은 자네를 괴물처럼 쓸 수 있다는 거 알지? 아이 뭐 친아버지 이상으로 제가 믿고 따를 수 있는 사람이 루카쿠 한정 세계 최고의 명장 콘버지긴 하지만 솔직히 나폴리라면 우승과는 거리가 좀 있는 팀이지 않습니까? 뮌헨으로 이적한 김민재라도 복귀한다면 모를까. 인테르와 에이씨밀란 그리고 유벤투스가 버티고 있는 세리에서 우승 가능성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첼시에 남는다 해도 우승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겠지만 감옥 같은 첼시에서 어쩌다 운 좋게 카라바오컵이라도 우승하는 것과 나폴리로 이적해 우승은 못할지언정 콘버지와 함께 행복축구를 하는 것, 둘 중에 어떤 삶이 더 행복할지는 자네가 더 잘 알고 있지 않나? 하긴 뭐 우승이라면 이미 여러 번 해봤겠다. 그렇다고 챔스 우승을 노리는 팀에서 절 데려갈 가능성은 없을 테니 좋습니다. 콤보지와 함께라면 유관보다 행복한 무관. 저 루카쿠는 나폴리로 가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되면 양팀 모두 이득을 볼 수 있겠는걸요? 첼시를 떠나고 싶은 루카쿠를 나폴리가 원하고 있고 나폴리를 떠나고 싶은 오시멘을 우리 첼시가 원하고 있으니 두 선수를 맞바꾸는 게 최고의 선택이지 않겠습니까? 오시멘이 팀을 떠나고 싶어하니 우리로선 붙잡을 방도가 없지만 고작 루카쿠랑 오시멘을 바꾸는 게 말이나 된다고 생각하나?
아니 고작 루카쿠라뇨. 방금 전까지만 해도 괴물이 어쩌고 하셨으면서.
물론 내가 유럽 전체를 통틀어 루카쿠 자네를 가장 아끼는 감독이지만 그래도 퇴물이라 불리는 자네와 에이스 오시멘을 추가금 없이 바꾸는 건 나폴리 입장에서 손해가 막심하지 않겠나? 당연히 추가금은 드려야죠. 오시멘의 buyout이 천팔백억쯤 한다고 들었는데 첼시가 루카쿠를 영입했던 비용이 천육백억이었으니 설마 꼴랑 이백억 더 주고 오시멘을 데려갈 생각이라면 루카쿠의 가치가 그때와는 딴판이라는 걸 저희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데 설마 아니 그러겠습니까? 적당히 육백억 감가를 해서 루카쿠 플러스 팔백억이면 괜찮지 않겠습니까?
괜찮지 않기는 개뿔. 루카쿠의 현재 가치는 많이 쳐줘야 오백억, 루카쿠 플러스 천삼백억 정도는 줘야 거래할 마음이 생기지 않겠나?
아이 그치만 네투를 비롯한 선수 영입에 이미 많은 비용을 쓴 관계로 어떻게 루카쿠 플러스 천억 정도로 안 되겠습니까?
애초에 루카쿠 플러스를 해주는 것부터가 엄청난 배려라는 건 몰라? 남들은 공짜로 준다 해도 안 데려갈 선수를 무려 오백억이나 쳐준다는 건데. 그럼 선수 교환 없이 이적료 천칠백억에 우리 아스날로 보내시는 건 어떠십니까? buyout엔 살짝 못 미치는 금액이지만 이 정도면 루카쿠를 영입하고도 천이백억이나 남지 않겠습니까?
오시멘은 내가 첼시에 오기 전부터 오랜 시간 첼시가 노려왔던 선수인데 갑자기 끼어드는 건 무슨 경우지?
우리 아스날 역시 오시멘을 주목해온 건 마찬가지인데 갑자기는 무슨 갑자기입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오시멘 본인의 의견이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이봐 오시멘, 제주스를 밀어내고 선발 보장은 물론 향후 삼 년 이내로 프리미어리그 우승도 약속할 수 있는데 더보기리그 챔피언 첼시보단 잠재적 프리미어리그 챔피언 우리 아스날로 오는 게 낫지 않겠나?
뭐 마음 같아선 레알이나 맨시티로 가고 싶었지만 아스날 정도면 그래도 우승 가능성이 제법 있는 팀이겠죠? 마침 제가 겨울 쿨 톤보단 봄 웜 톤에 가깝기도 하니 아스날의 빨간 유니폼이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리그 우승에 득점왕까지 차지한다면 제이의 앙리라 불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따 이거 생각도 못 해봤는데 아스날도 나름 괜찮은 것 같네요.
진정하게 오시멘, 자네는 애초에 아프리카 선수가 아닌 제이의 앙리보단 제이의 드록바가 더 낫지 않겠나? 자네가 아스날로 가버리면 우린 도대체 누굴 영입하란 말인가?
저 주앙 펠릭스를 영입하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최전방이야 은쿤쿠와 잭슨을 좀 더 믿어보시고 파머와 펠릭스가 이끄는 이선이라면 고민할 것도 없는 최선의 선택지 아니겠습니까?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죠? 펠릭스, 오시멘, 루카쿠 세 명의 선수 모두가 팀을 떠나고 싶어하고 첼시, 아스날, 나폴리 세 팀 모두가 선수를 영입하고자 하는 상황에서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의 선수 이동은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